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서른 살 여자입니다. 스물일곱의 나이에 결혼을 했으니 벌써 삼 년차 유부녀가 되기도 하네요. 주변 친구들에 비해서 굉장히 빠르게 결혼한 편이었고, 그래서 누구보다 잘 사는 모습을 보이며 살아야겠다고 다짐하며 시작했던 결혼이었죠. 하지만 왜인지 그닥 원하는 대로 흘러가질 않는 것 같아서 고민을 하던 찰나 한방 시원하게 먹인 사연을 자랑이라도 해보며 속을 풀고자 컴퓨터 앞에 앉게 되었습니다. 긴 글이 될 것 같지만 재미나게 읽고 응원의 한마디라도 꼭 남겨주세요. 저희 남편은 저하고 대학 때부터 선후배로 지내오던 사이였어요. 워낙 오래전부터 봐오기도 했고, 그래서 서로의 과거 따위도 진작에 터놓고 지냈습니다. 저도 남편이 대학 때 어느 선배를 또 어느 후배를 사귀었었는지에 대해서 또렷하게 기억이 나고, 남편 또한 제 첫사랑 그리고 첫 남자친구가 누구인지 알고 있었죠. 조금 헐리우드스럽긴 하지만 남편도 제 첫 남자친구랑 대학 선후배 사이인지라 지금도 서로 연락을 하고 지내고 있고요. 정말 철없던 그 스무 살 시절부터 봐온 남편이었기 때문에 저에게는 그 누구보다 편안한 사람이었습니다. 숨길 것 없이 내 모든 걸 드러내도 괜찮은 사람이었고, 그런 사람과 결혼하게 되었을 때에도 크게 불안한 건 없었어요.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너무 이른 나이지 않냐면서 조금 더 교제를 하다가 결혼을 생각하라며 말리긴 했지만 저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는 남편을 만나면 좋은 게 더 많았으니까요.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도 전 잘 살아보려 했습니다. 남편과 서로 어린 신부, 어린 신랑이 되어서 주어진 신혼에 감사해하며 살려고 했죠. 둘 다 각자 직장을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함께 돈 모으는 목표도 세워놓고 차분히 이세 준비도 해보려는 중이었습니다. 조금 더 늦더라도 지금 현재에 만족을 하며 살고 있었기 때문에 당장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에 초점을 두려고 했죠. 이른 나이에 결혼하는 건 옳지 않다며 결혼을 반대했던 일부 친구들한테도 여전히 잘 살고 있는 것을 보여주며 보람을 느끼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런 저도 나름 속앓이를 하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게 참 누구한테 쉽사리 말하지 못할 속앓이였는데요. 그건 바로 저희 과거에 관한 것이었죠. 그리고 그 과거를 하필 저희 시어머니께 들켜버리는 바람에 의도치 않게 약점을 잡힌 꼴이 되었답니다. 제가 정말 이런 얘기를 인터넷에 반공개적으로 하게 될 줄은 몰랐지만요. 이제 와서 사연을 시작하기 위해 간략하게 제 과거 얘기를 해보자면요. 전 십 년 전에 성형수술을 했습니다.
네, 쌍꺼풀 수술 말이죠. 대학에 들어갔다는 그 설렘, 그리고 수능을 끝마치자마자 미친 듯이 빼버린 십삼 킬로그램라는 거대한 살덩어리들을 떠올리며 당당하게 쌍꺼풀 수술을 기획했습니다. 거기엔 저희 친정 부모님도 아주 격하게 동참을 해주셨고, 그렇게 저는 부모님의 적극적인 지지와 지원으로 수술대에 올랐죠. 수술을 한 부위는 딸랑 하나였어요. 쌍꺼풀이요. 제가 저희 집에서 큰딸인데 저희 아빠를 정말 아주 쏙 빼다 닮았었거든요. 갈매기의 통통하면서도 날렵한 부리를 닮은 무쌍의 눈은 말이죠. 어찌나 눈매가 통통하고 날렵하게 쫙 찢어져 있던지 저희 아빠는 절 볼 때마다 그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내가 미안하다 라고 말이죠. 그냥 그런 눈매 자체를 여자애한테 물려준 것이 절 볼 때마다 미안하다고 하셨어요. 엄마 눈을 닮았으면 더 봐줄만은 했을 텐데 자기 눈을 닮은 채로 태어나서 얼굴이 딱 거기까지라고 말이죠. 이 말을 장난삼아 하실 때도 있었지만 한 번씩 아빠가 회사에서 회식이라도 하고 술에 취해 들어오시는 날에는 저를 한참 붙잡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곡소리를 내며 눈물을 훔치기도 하셨습니다. 이 얼굴을 대학만 잘 가면 반드시 뜯어 고쳐주겠다며 제가 어릴 적부터 노래를 부르듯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저는 아빠의 그 한마디만 믿고 제 얼굴에 대한 불평을 잠시 접어둔 채 공부에만 매진을 했고요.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미치도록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얼마나 열심히 했냐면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하면서 없던 살 십삼 킬로그램가 확 쪄버렸을 정도로 운동이고 뭐고 그냥 의자에만 앉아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원하던 대학에 합격을 딱 해버리자마자 고등학교 때 쪘던 그 십삼 킬로그램를 그대로 빼버렸던 거죠. 물론 이때도 부모님의 적극적인 지지와 후원 덕분에 헬스장을 다니며 피 터지는 피티를 하고서 뺀 것이었답니다. 하여간 저희 부모님은 제 외모에 정말 큰 관심을 보이셨어요. 덕분에 저도 살도 빼고 대학 들어가며 수술도 받아서는 나름 개과천선을 했죠. 운이 좋게도 쌍꺼풀 하나를 수술했을 뿐인데 정말 사람 인상이 백팔십 도 달라지더라고요. 동그스름했던 무쌍의 눈에 쌍꺼풀이 생겨나니 흡사 손예진의 눈을 연상케 하는 반달 눈웃음의 소유자가 되어버렸답니다. 그 덕에 자신감도 정말 많이 생겨났고 대학 내내 인기도 정말 많았어요. 단, 다른 과를 다니는 학생들에게 더 인기가 많았죠. 왜냐고요? 저희 과 애들은 제가 쌍꺼풀 수술한 걸 다 알고 있었거든요. 수능을 끝마치고 살까지 뺀 후 수술을 해버린 바람에 거의 수술을 하자마자 대학 입학식에 참석을 했답니다. 오티도 갔었고요. 그래서 눈에 붓기가 살짝 덜 빠진 상태였고 그 바람에 저희 과 애들은 한동안 쌍수한 신입생이라는 명칭으로 저를 부르고 다녔어요. 물론 다 농담이 섞인 호칭이긴 했지만 그 덕에 저희 과 친구들은 모두가 저의 성형수술에 대해 알았답니다.
같은 과는 아니었지만 저희과 사람들과 왕래가 잦았던 저희 남편과 그 무리의 친구들도 제 수술에 대해서는 익히 잘 알았고요. 근데요, 이 사실을 결혼하고 저희 어머님이 알게 되셨어요. 결혼 전에는 남편이 굳이 말할 이유가 없었으니 말을 안 했을 거고, 결혼하고 나서도 굳이 며느리의 성형수술에 대해서는 대화를 할 일이 없으니 비밀로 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이왕이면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태생부터 예뻤던 아이로 봐주시길 바랬으니까요. 아니 근데 한 번은 밥을 먹다가 시어머니가 제 눈을 너무 뚫어져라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밥을 먹다 말고 바로 이렇게 물어보셨죠. 너 수술했지? 무슨 쌍꺼풀선이 그렇게 짙어? 라고요. 근데 이 말에 제가 거짓말을 못했습니다. 사실인데 사실이라고 대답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싶어 잠시 당황을 하던 중 망설이는 모습에 어머님이 단박에 눈치를 채버리셨거든요. 너 했구나? 한 줄 알았어. 라고 말이죠. 그렇게 저는 하필 시아버지랑 저보다 한 살 어린 시누이까지 있는 그 식탁 앞에서 성형 고백을 해버렸고요. 제 얼굴이 민망해지고 붉혀지는 건 모르는 건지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정말 한참을 깔깔거리며 웃으셨어요. 너 한 줄 알았는데 뭘 또 숨기려들어. 니네 아빠 얼굴이 그런데 너가 혼자 두꺼운 쌍꺼풀을 가지고 있을 리가 없지. 라고 하면서 그 자리에서 저희 친정아버지 외모도 건드리셨고요. 성형수술을 한 사람을 처음 보시는 건지 그 후부터는 정말 만날 때마다 성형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제 눈을 뚫어져라 바라보면서 사람을 민망하게 만들기도 하셨고요. 너 진짜 수술 잘 되긴 했다. 어디서 했니? 얼마 주고 했어? 왜 했어? 라는 둥에 질문을 마구잡이로 쏟아내시면서 관심을 보이는 적도 많으셨고요. 물론 한두 번씩 이런 질문을 하시면 저도 선뜻 다 대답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무 살이 되어서 했던 수술이에요. 저도 지금 병원 이름마저도 가물거릴 만큼 기억이 오래되었고 분명 처음에 다 대답을 해드리기까지 했는데도 어머님은 저를 볼 때마다 서럽다는 듯이 또 질문을 하셨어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시아버지랑 시누이가 다 옆에 있는 그 와중에도 질문을 마구 던져대시면서 꼭 그 끝에는 깔깔대시면서 웃으시더라고요. 너 근데 수술은 왜 한 거니? 누가 하래? 너네 부모님도 하라고 허락해줬어? 라고 말했죠. 수술을 한 게 이해를 할 수 없다는 듯이 어떻게 그 수술을 하나 받겠다고 수술대에 올라갈 생각을 해? 정말 요즘 애들은 대단하다니까.
라고 하면서 고개를 절레거리기도 하셨고요. 굳이 수술을 이미 오래전에 한 사람을 앞에 두고 이해를 할 수 없다며 고개를 절레거리는 어머님의 행동은 불쾌함을 느끼기에 충분했습니다. 시어머니가 그런 태도를 보이시니 시누이도 옆에서 그러니까! 라고 하면서 맞장구를 치는데 정말 말리는 시누이가 왜 미운지에 대해서 뼈저리게 알겠더라고요. 시아버지도 집안 사람들이 다 같은 반응을 보이니 덩달아 허참 어이구 라고 하면서 대단하다는 듯이 반응을 보이셨고요. 하여간 시댁만 가면 저는 얼굴이 붉혀져 너무 힘들었어요. 그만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어머님은 제가 시댁에 가 있을 때마다 기다렸다는 듯이 쌍꺼풀 얘기를 하셔서 너무 괴로웠습니다. 그쯤 되니 남편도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 걸 알아차리고서는 성형 얘기를 그만하자면서 분위기를 주도하려고 해줬거든요. 아, 좀 성형 얘기 좀 그만해. 왜 또 묻고 또 물어? 라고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소용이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남편이 제 옆에 없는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알아내시고선 찾아오셨거든요. 시누이까지 데리고 와서는 야, 니네 언니한테 쌍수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얼른 물어봐 라고 하며 또 쌍수 얘기를 꺼내시고 그러면서도 수술한 것에 대해서는 여전히 이해를 할 수 없다며 제 말의 끝마다 고개를 절레절레 거리면서 기분이 나쁠 만한 제스처를 취하셨습니다. 누가 봐도 기분이 나쁘고 빈정이 상할 만한 태도가 분명했죠. 결혼을 한 지가 삼 년인데 정말 그 삼 년 내내 쌍수를 한 사실이 드러났던 날부터 최근까지도 내내 시댁만 가면 시어머니한테서 쌍수 얘기를 들었습니다. 늘 놀림을 받는다는 느낌을 지우기 힘들었을 정도로 저는 얼굴을 붉혀가며 시댁 안에서 쭈구리가 되곤 했어요. 수술을 한 것이 잘못도 아니고 우리 부모님의 허락하에 우리 돈으로 당당하게 받은 수술인데 시댁만 오면 쌍수를 한 게 큰 죄가 되곤 했답니다. 놀려먹겠다고 작정을 한 시어머니의 태도도 제 기를 죽이는 곳에 한몫을 했고요. 이대로 가다가는 내가 아이를 낳아도 시어머니가 쌍수 얘기를 멈추지 않으실 것 같아 걱정이 커지더라고요. 내 아이 앞에서도 니네 엄마 쌍수한 거라고 말씀을 하시면 어쩌나 싶어서 말입니다. 그런데요, 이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쌍수의 지옥이 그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바로 추석 직전에 쌍수를 받기 위해 수술대에 자진해서 올라가 버린 시누이 덕분이었죠. 그동안 삼 년 내내 시어머니 옆에서 시어머니가 제 쌍수에 대해 비꼬우고 웃어가며 놀려대고 있을 때 시누이는 단 한 번도 제 편을 들어준 적이 없었습니다. 시누이의 입에서 수술을 할 수도 있지 라는 말을 단 한 번이라도 들었다면 제가 이렇게까지 시누이를 미워하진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시누이는 정말 그 한마디를 해주지 않았어요. 늘 시어머니 옆에서 그러니까 내 말이 대단해 라는 추임새를 넣어가면서 시어머니의 말씀에만 동조를 했고요. 자신은 쌍수라는 성형수술 자체에 대해서 관심이 일도 없는 사람이라는 걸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보여줘왔기 때문에 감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감히 시누이가 수술대에 자진해서 올라갈 것이라고는 정말 단 한 번도 상상을 못했답니다. 그런 시누이는 온 시댁 가족들도 모르는 사이에 혼자 자진해서 돈을 모아 수술 예약을 잡고서는 수술을 받아버렸죠. 시간상으로 따지면 이미 몇 달 전에 수술 예약을 했었을 것이고, 그러면 최소 반년 전부터 성형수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게 뻔하잖아요. 하지만 시누이는 놀랍도록 자신의 감정을 숨겨왔어요. 제 앞에서 단 한 번도 수술을 하고 싶단 말이나 표정을 지어 보이거나 꺼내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속을 꽁꽁 숨겨두고서는 뜬금없이 추석 연휴에 수술을 딱 받고선 눈에 얼음팩을 쥐고선 기어 들어왔다고 하네요. 시어머니는 그 꼴에 기함을 치면서 저한테 도움을 요청한다고 저 불러내셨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추석에 제사고 뭐고 뒤집어진 시댁에서 분위기 파악을 하고 시누이의 병간호를 하느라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무 음식이며 제사 준비며 그딴 것들은 하질 않았고요. 오히려 정말 몸 편히 마음 편히 시누이 옆에서 시중 들어주고 누워있는 애 눈에 얼음팩을 바꿔줘가면서 농땡이만 쳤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고요? 시어머니가 정말 크게 충격을 받으셨거든요. 시누가 수술을 받고 시댁으로 기어 들어오다시피 한 날 시어머니는 고함을 치면서 저한테 연락을 하셔서는 당장 시댁으로 와달라고 애원을 하셨답니다. 내, 내가 진짜 살다 살다 별, 이걸 어쩜 좋아! 라고 하면서 격해지고 화가 난 감정을 주체조차 못하시면서 거칠게 집으로 와달라고 하셨죠. 놀란 마음에 남편이랑 같이 시댁으로 퇴근해서 만났는데요. 세상에, 그때 저도 처음 봤죠. 혼자 수술을 받고는 집에 와 드러누워 있던 시누이를 말이죠. 시아버지랑 시어머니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다며 화딱지나 죽겠다며 목소리를 키우고 난리도 아니셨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중에서도 가장 심하셨죠. 그간 한 번도 빼놓지를 않고 며느리를 볼 때마다 쌍수소리를 해가면서 놀려먹는 재미에 사셨던 게 어머님이셨습니다. 어찌나 심했는지 제가 쌍수에 쌍자만 들어도 자다가 발을 돌려차기 하면서 벌떡 일어날 만큼 그 소리에 질리도록 이골이 난 사람이었어요. 시어머니는 그 누구보다 당당하고 가장 자신 있는 목소리로 쌍수는 해서 안 되는 거라며 놀려먹으셨고요. 그리고 그런 말을 하면서 옆에서 같이 동조를 해주는 자기 딸이랑 신이 나서는 더욱 희열을 느끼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딱 그런 교활하고도 못되어 처먹었던 표정을 지어 보이곤 하셨으니까요. 그런데 당신의 딸이 다른 사람도 아닌 당신의 딸이 수술을 받고서는 드러누워 있으니 오죽 빡이 치셨겠어요? 하필 다른 날도 아니고 추석 연휴에 그 꼴 하고 나타났으니 며느리 앞에서도 면목도 안 섰을 겁니다. 저한테 했던 것처럼 당신의 딸을 놀려먹을 수도 없을 테고 생각이 많으셨겠죠. 그런 시어머니의 속마음을 이해해보려고 하니 저는 꼬셔서 죽겠더라고요. 지금 이 상황에 혼자 얼마나 체면이 안 선다고 쪽팔려하고 계시려나 싶어서 말이죠. 그래서 저는 더욱 당당하고 더욱 뻔뻔하게 시어머니 앞에 남아있기로 했습니다. 제 앞에서 무슨 표정을 짓는지도 쭉 보려고 했고요. 옆에 붙어 있어서 어머님의 반응을 찬찬히 살피면서 저 또한 한마디씩 거들며 지난 삼 년간 겪었던 그 쪽팔렸던 순간들을 죄다 되돌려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가씨의 옆에 남아있었습니다. 빡이 쳐서 제사상을 차릴 힘도 안 난다며 아무것도 하질 않는 시어머니의 옆에서 굳이 수술을 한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라고 말을 받아쳤어요. 그리고는 이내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럴 때는 옆에서 간호를 잘 해줘야 나중에 어머님이 저한테서 발견하신 것만큼의 수술 자국도 안 남아요. 아가씨도 시집가서 시어머니 되는 사람한테 수술했다고 놀림받으면 안 되잖아요. 제가 당했던 것처럼요. 어머님도 설마 아가씨가 그런 취급받길 원하시는 건 아니시죠? 그럼 저한테 맡기세요. 제가 옆에서 경험자로서 간호를 잘 할 테니까 어머님은 아무 걱정 마세요. 라고 말이죠. 그리고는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시누 옆에 있었습니다. 일어서라는 시누한테도 그냥 누워있으라면서 굳이 제가 옆에서 시중을 들었어요. 왜냐고요? 시어머니가 제사 차리는 걸 도와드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시누 옆에 있으면서 굳이 시누가 해도 되는 물 떠오는 일도 제가 했고 애 하나 키우는 것 마냥 시누를 눕혀놓기만 하고서 누워있어야 하는 거예요. 눈을 감고 있어야 붓기가 안 생겨요. 라는 잘 기억도 안 나는 관리법을 제 맘대로 지어냈죠. 그러면서 시누 옆에 있느라 시어머니는 혼자 바쁘고 난리셨습니다. 멋대로 수술을 하고 온 시누 욕도 해야 하는데 그 옆에서 간호하고 있는 수술 경험자인 며느리 앞에서 쉽사리 욕도 못하겠고 또 그 와중에 놀려먹는 재미로 살았던 며느리가 자기 딸을 간호해준다고 저리 나서주니 미안해서 더 그 말도 못하겠고 오죽 입장이 난처하고 또 괴로우셨을까요? 그래서인지 어머님은 제가 잠시 시누 옆에 앉아서 핸드폰이나 하며 한눈을 파는 사이 자기 혼자서 제사상 음식까지 차리기 시작하셨고요. 혼자 전을 부치면서 저한테 슬쩍 물어보시더라고요. 전을 먹을 거냐고 말이죠. 먹고 싶다고 하니 예쁜 그릇에다가 전 몇 개를 놓아서는 들고 오시는데 그 표정에서 쪽팔려 죽겠다는 기분을 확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싶으신 건지 황급히 천만 갖다 놓고서는 시누이를 한번 보자마자 길게 한숨을 쉬시더니만 저 썩을 년! 이라는 혼잣말을 내뱉고선 도로 방을 나가셨죠. 그렇게 어머님은 무려 제사상에 올라가는 그 많은 음식들을 혼자 다 챙겨 만드셨고요. 그걸로도 모자라 제사를 지내려는 와중에 제 눈치란 눈치를 그렇게나 보면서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부르시더라고요. 얘, 얘야, 우리 이제 제사 지내려는데 나와볼래? 아님 거기에 있을래 그냥. 라고 하면서 저에게 제사를 지낼지 말지에 대한 의중까지 물어보셨습니다. 그간은 당연하다는 듯이 일을 시키고 나와서 돕게 하시던 어머님이 완전히 딴 사람으로 바뀌어버린 순간이었죠. 그런 어머님을 보는데 소름이 다 돋더라고요. 저 사람이 갑자기 왜 안 하던 짓을 하나 싶어 말이죠. 근데 저도 정말 대단했습니다. 눈치 보는 시어머니가 애처로우면 그냥 맞장구를 쳐주기만 해도 되었을 텐데요. 그간에 저한테 쌍수가 어쩌네 이해가 안 가네 하면서 놀려먹던 그 지독스럽던 표정들이 떠오르니 그냥 넘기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대답을 이렇게 해버렸어요. 어머, 어머님, 왜 안 하던 걸 하고 그러세요? 저 무섭게. 원래 안 하던 짓 하면 사람이 죽... 아, 아니에요. 라고요. 안 하던 짓을 하면 죽는다고 하더라는 말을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까지 말을 하면 너무 심한가 싶어서 저 스스로 멈칫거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은 제가 한 말을 알아차리기라도 했다는 듯이 바로 표정을 구겨버리면서 어쩔 줄 몰라 하셨어요. 그리고는 제가 쌍수 얘기를 들으며 얼굴을 붉혔을 때처럼 시어머니의 얼굴도 아주 바짝 달아올라버려서는 열기가 느껴지기도 했답니다. 그런 엄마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철부지 시누이는 누워있는 채로 엄마, 나 제사 다 끝나고 먹을 거 좀 갖다 줘 라고 하면서 눈앞에서 시모한테 심부름을 시켰답니다. 시어머니는 순간 욱하셨다가 제 눈치가 보였는지 알았어 라며 황급하게 방을 나가버리셨고요. 저요, 그날 누워있는 시누이와 찍소리도 못하고 내 눈치만 보는 시어머니를 보면서 다짐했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하질 않는데 시어머니를 향한 소소한 복수를 도와준 우리 시누이한테 평생 잘해야겠다는 걸 말이죠. 이제 평생 시누이하고 쌍수 얘기나 나누면서 시어머니가 더는 먼저 저를 놀려먹지 못하시도록 태도를 단단히 잡아놔야겠다는 걸 말입니다. 쌍수 하나 한 걸 가지고 무려 삼 년을 놀려먹혔는데 이제는 제가 나설 차례네요.
저는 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어머님이 살아계신 한 최선을 다해서 시누이와 함께 쌍수 담화를 나눠볼까 합니다. 당신 딸도 이제 쌍꺼풀 수술을 한 수술 경험자이니 어디 얼마나 쌍수 경험자들 향해 이전처럼 흉을 볼 수 있을지 흥미롭게 지켜볼래요. 대놓고 신우한테 쌍수한 애라고 불러가면서 시어머니가 저한테 했던 짓을 똑같이 시누이한테 퍼붓고 살 겁니다. 시모 마음이 더욱 괴로우라고 말이죠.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